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야, 나 가!
미안, 내 잘못이야. 빨리 돌아가자. 지금 아, 혼자 남겨두고 싶지.
야, 이 새끼야.
멈춰! 손을 잡아줘.
이 새끼야, 다 죽어! 가보자고. 안 돼, 나 죽어! 아니야, 안 죽어. 아니야, 죽어. 아니야, 안 죽어. 아니야, 죽어. 씨발, 아야. 잠깐 뒤로 좀 빠질게요. 그럴 수 있나, 이거?
안녕하세요.
계속 그대로 해.
너무 재밌고. 그거 버틸 수 있어요?
버틸 수는 있어요. 아직 몇 천 더 버틸 것 같은데? 뒤 안 보거든요?
뒤에 있긴 해서.
이제 뒤 본다.
아니, 잠깐만. 이제 뒤본다면 뭐 어떡해요, 이거.
멈춰!
와, 잠깐만.
멈춰! 내가 지킬 거야.
아! 진짜. 나이스. 오 초간 스킬 봉인? 알겠어. 나 평타만 쓸, 어. 미안. 평타, 평타만 쓰면 욕먹을 것 같아서. <laughs> 지금.
좀 귀여워? 아, 음. 나보다 귀여운 애 있어?
와, 아프다.
よかったね。こんな感じで、ふ わふわ、ぴよぴよ、ミラクル、ぴょん。
와, 진짜. 안 들려. 안 들린다고. 난 이 한타 때문에 심박수가 오르는 거라고. 영도 때 한 번.